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여기저기 꽃밭이 되고 있는 가물치연못. 오늘은 비가 내리고 있는 덕분에 둠벙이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여기저기 미나리랑 머위가 아주 끝장나게 자라고 있어요. 미나리 삼겹살에 명이나물까지 싸먹으면 아주 끝장나겠는데 일단은 미나리를 우리 새들 먹일 걸 조금 따갑니다. 엄청 많아요 이거. 자, 그렇게 도착한 가물치연못. 와, 단비가 내린 덕분에 이쪽 연못도 아주 깔끔해졌어요. 염소가 빠졌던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는 깨끗한 물. 죽이죠. 이제 식구들을 만나봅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양양이, 그 뒤로 닭과 오리, 거위들. 어휴, 제가 손에 풀을 들고 있으니까 냄새를 맡아보는데 미나리는 향이 세서 안 먹을 것 같거든요. 안 먹네요. 재채기만 몇 번 하고 가버립니다. 미나리 같은 수중식물에는 니아신이 많기 때문에 이 녀석들 다리 저는 문제나 복합적인 문제들을 예방할 수 있는데 왜 저기서 저러고 있는지. <laughs> 뭐 하는 거죠?
1, 2 여기. 뭐야, 왜 이래? 풀 먹어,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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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 먹어, 풀. 풀 먹어.
미나리엔 관심이 1%도 없고 제 앞에서 참견만 하고 있습니다. 뭐야?
풀 먹어, 풀.
전혀 관심이 없어요. 옆에 풀이 많아져서 그런가?
풀 먹어.
산책을 하던 거위들도 나왔습니다. 이 녀석들은 크기가 커서 잡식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초식 베이스거든요. 머위를 좀 뜯어 먹어보고 있는데 영 반응이 별론데. 뭐야, 물만 먹네요. 옆에서 구경하던 거삼이는 아예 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꽥꽥거리면서. 뭐야 이건?
뭐 먹는 거야?
어디 가는 걸까요? 거삼이가 시끄럽게 울며 도착한 곳은 알통 앞. 요 녀석 기특하게도 며칠 전부터 알을 품고 있습니다. 왜 자기 몸보다 훨씬 작은 알통에서 저렇게 불편한 <laughs> 자세로 있는지 정말로 이해가 안 가는데, 뭐 자기가 좋다니까.
나와.
참고로 바로 옆에 조금 더 큰 알통이 있습니다. 근데 그건 오리들 차지, 이건 거삼이 차지. 오, 나와서 나무를 심고 있는데 말라 죽어버린 지렁이를 발견했어요.
공작!
지렁이 킬러가 동물의 집에 하나 살고 있죠.
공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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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불러도 대답을 안 해서 제가 직접 갔습니다. 어?
공작!
이 녀석 지렁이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원래 뱀을 잡아먹는 새라서 지렁이도 잘 먹을 듯. 노끈, 삽자루, 뭐 긴 것만 보면 아주 환장을 하거든요. 오! 바로 반응. 오, 오오오. 잡고 뜁니다. 어? 그러더니 완전히 꿀꺽. 이야, 잘 먹네요. 아마 뱀 먹으면 이런 느낌일 듯. 자, 그리고 요것도 지렁이 옆에 있었는데 언젠가 튀어나온 개구리입니다. 말린 개구리.
일리야! 일리야, 일로와! 일리, 일로와!
개구리 주려고 부르고 있는데 반응이 0.
집으로!
또 제가 직접 갑니다. 스프링클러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집으로! 집으로! 오씨. 어?
다같이 스프링클러 피해서 뛰어가는 중. 저게 가끔씩 역방향으로 돌면 피할 길이 없습니다. 자, 온 김에 개구리 한번 줘볼게요. 오리는 잡식이긴 한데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먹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오? 엄청 빠르네. 정이. 오. 서리가 옆에서 쫓아갑니다. 너무 큰가? 추격전. 개구리를 둘러싼 두 오리의 치열한 신경전. 정이는 개구리가 별론지 돌아가 버렸습니다. 오! 다시 돌아왔네. 오, 정이가 다시 뺏었어요. 뭐야?
기어식.
뭐야? 오리들이 집중도가 별론 듯.
뭐 없어?
옆에서 다른 거 달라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기온이 오르자 닭들도 조금씩 행동 범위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암탉들을 위해서 열심히 발길질을 하고 있는 고기. <laughs> 근데 막상 저러다 지렁이가 나와도 먹진 않더라고요. 곱게 자라서 그런가. 지렁이보다는 딱정벌레 유충들을 훨씬 좋아합니다.
여기 씨 뿌려놓은 데인데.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이때만 나오는 홍천의 명이나물 잠깐 보여드릴게요. 만능 장아찌 간장까지 같이 판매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